마이크 폼페이오 일정은 어떻게 되죠?
6일 평양 도착, 1박 2일 평양 체류.
누굴 만나죠?
Counterpart 김영철 만나고 김정은 위원장 만날지 관심.
한마디로 폼페이오는 어떤 사람?
동북아 정세 가늠자.
접견 장소는 어딘가요?
숙소는 영빈관 아니면 고려호텔. 김정은과 영빈관 조우할까?
김정은 미국 갈까요?
9월 유엔 총회차 뉴욕행.
평양 미팅의 주요 의제는 뭔가요?
비핵화 시간표 전달하고 북미사일 리스트 받아낼지.
CVID에서 FFVD로 전환?
비핵화 핵심은 검증.
방북이 왜 중요하죠?
6.12 북미 합의 시간표의 바로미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지구촌은 가짜뉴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가짜뉴스의 홍수 속에서 진실, 사실과 팩트를 가지고 지구촌의 핫 이슈를 진단해주는 곽영길의 식스팩. 오늘은 외교부와 통일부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강정숙 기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강 기자님, 지구촌이 이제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에게 이목이 쏠려 있죠. 오늘 폼페이오 장관이 북한을 가는데요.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5일 미국을 출발해 6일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7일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평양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면 평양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나요?
폼페이오 장관은 우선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을 만났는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과도 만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당초 기대됐던 남북미 장관회담은 이뤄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상당히 신중하면서도 유연한 사람 같던데 한마디로 폼페이오 장관 어떤 사람인가요?
네, 기자가 표현하기에는 동북아 정세 가늠자 정도로 말을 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폼페이오 장관은 무선 위기까지 갔던 북미 정상회담을 되살린 인물이기도 합니다. 당시 국무장관 지명자였던 폼페이오 장관은 CIA 국장 자격으로 평양을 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나기도 했는데요. 폼페이오 장관은 이 과정에서 대북 강경 성향을 보이는 대신 유연성 있는 외교로 북한과의 관계를 이끌어내는 데 큰 공을 세웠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이제 평양에 가서요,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핵심 인사들을 만나게 되는데 주로 어디에 머물게 될 거예요? 특히 공산당은 머무는 장소와 그리고 만나는 미팅의 회의실 자체가 상당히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폼페이오 장관이 이번 방북은 처음으로 평양에서 1박을 체류하게 되는 것인데요. 남측 대표단이 묵었던 고려호텔에 묵게 될지 아니면 영빈관 초대소에 묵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폼페이오 장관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날 경우 지난 5월 31일 러시아 외무장관이 방북했을 때처럼 영빈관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구촌의 관심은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할아버지인 김일성 주석 그리고 아버지인 김정은 위원장과는 달리 올 가을에 미국을 방문할지 그 굉장히 관심입니다.
네, 오는 9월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 계기에 북미 정상이 두 번째 만남이 이뤄질 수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 당시 김 위원장을 백악관으로 초청했습니다. 이에 김 위원장은 이를 수락하기도 했습니다.
지구촌은 지금 갑론을박 그 CVID가 제대로 될까, FFVD는 뭐냐, 어떻게 될까 하는데 이번 방북의 관전 포인트는 어떤가요?
네, 트럼프 행정부가 비핵화 시간표를 확정했는지, 확정했다면 이를 북한에 전달할 것인지의 여부인데요. 그동안 북한이 줄곧 주장해왔던 CVID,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에서 최근 등장한 FFVD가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로 완화된 목표를 내세울지도 지켜볼 대목입니다.
그렇죠. FFVD, 새로운 용어죠. 결국은 비핵화 아니겠어요? 비핵화 어떻게 진행될까요?
네, 그동안 미국이 고수했던 완전한 비핵화 전에는 보상은 없다는 모 아니면 도식의 접근법을 바꿔서 비핵화의 핵심인 검증이라는 성과를 끌어내기 위해 태세 전환에 들어갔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신고 리스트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성과물이 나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비핵화에 대한 구체적 시간표와 리스트 제출은 북한이 미국 및 국제사회의 사찰과 검증을 수용한다는 전제 아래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만약에 사찰 검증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또 다른 조건을 내걸 것이 분명한 만큼 쉽지 않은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폼페이오 방북 중요하죠. 왜인가요? Why?
네, 외교가에선 6.12 북미 정상회담 이후 첫 고위급 후속 협상인 이번 폼페이오 방북이 어느 정도의 시간 범위 내 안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예상하는 바로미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 방북을 통해 북미 양측이 적어도 비핵화 1단계 조치인 핵 반출 등에 합의하고 9월 유엔 총회 계기에 제2차 북미 정상회담 개최를 합의한다면 한반도 냉전 프로세스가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구촌은 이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북 그리고 올 9월 유엔 총회까지 이 뜨거운 여름을 맞게 됐습니다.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과연 성심과 진실로 비핵화를 갈까? 아니면 지금까지 선대가 해온 것처럼 담담타타 타타담담처럼 대화와 전략적 투쟁, 협상 이러한 어떤 모호한 전략으로 나올지 이중적인 자세로 나올지 지구촌의 관심이 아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협상.
지금까지 우리 통일부와 외교부를 담당하는 강정숙 기자님과 마이크 폼페이오 방북을 둘러싼 핫이슈를 진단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